안녕하세요, 주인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꼭 알아야 할 편집 기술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 얼굴까지 꼭 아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달달하고 나긋나긋한 제 목소리만 나옵니다. 우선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은 제 채널을 표현하기 위해 만들었던 인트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의 처음 부분을 보시면 아무것도 없는 화면에서 영상이 천천히 나타나고 끝 부분은 영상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이 현상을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공백의 화면에서 영상이 부드럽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페이드 인 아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응용한 화면과 화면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크로스 페이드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채널 구독부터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주인씨 채널에서의 영상 제작 강의는 완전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설명으로 진행합니다. 주인씨 채널에서는 한글판을 사용하여 영문판으로만 설명이 되어 있던 각종 노하우들을 재해석하여 제공합니다. 지금 이 잠깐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화면 녹화랑 녹음을 싹 다 했는데 정말 바보같이 녹화 버튼을 누르지도 않고 혼자 자체 리허설을 하고 있었네요. 제 아까운 시간들이 날아갔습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프리미어, 아이씨, 힘 빠져. 오늘 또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시켜 봅시다. 프로젝트 설정들을 해주시고요. 프로젝트 설정은 개인 취향에 맞게 잘 설정해 주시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프로젝트 설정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 6화부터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샘플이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무제. 자, 여기에 사진이나 영상 등의 미디어 파일을 끌어옵니다. 저는 제가 키우는 강아지 여름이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단축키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단축키를 6화 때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6화 7화 내용이 길어가지고 제가 순간적으로 놓쳤던 것 같아요. 죄송하고요. 자, 이 단축키가 뭐냐면 일부 시간대의 부분을 더 디테일하게 작업하고 싶어서 확대하거나 다시 축소하거나 할 때는 Alt키를 누른 채로 휠을 원하는 정도만큼 굴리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확대되고 있죠? 축소되고 있고 확대. 어느 정도 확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좌우로 돌아다니고 싶을 때는 Shift 키를 누른 채로 휠을 굴려서 작업할 공간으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단축키들을 활용해서 앞부분을 확대해서 볼까요? 이렇게 말이죠. 이제 미디어 파일을 한번 클릭하면 파란색 트랙 영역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하는데 하얀색은 선택된 영역을 뜻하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위에 상단에는 비디오 효과라고 써져 있고 그 아래들을 보니 뭔가 이것저것 설정을 바꿀 수 있을 만한 이름들이 참 많이 있군요.
이 효과 틀 안에서 휠을 굴려서 아래로 내리면 불투명도라는 라인이 있고 그 옆에 파란색으로 100%라는 숫자가 써져 있을 겁니다. 마우스를 숫자에 대면 커서가 손가락 모양으로 변하면서 손가락 양 사이드에 화살표들이 있는 모양으로 보이는데요. 이대로 클릭을 한 채로 좌우로 옮기면 마치 레버 돌리듯이 수치가 자유롭게 변합니다. 정확한 수치로 정하고 싶으시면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셔서 숫자를 직접 입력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불투명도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말 그대로 불투명한 정도가 100%라는 거는 투명하지가 않은 거죠. 즉 불투명한 거죠. 말 그대로. 그럼 정반대로 불투명한 정도가 이렇게 0%라고 생각을 하면 완전히 투명해진다는 뜻이 됩니다. 중간에 어정쩡한 퍼센트로 설정한다면 반투명 같은 느낌의 화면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그대로 오른쪽에 보면 동그라미가 보이고 더 오른쪽에는 뭔가 또 하나의 작은 작업 공간 같은 게 보이실 텐데, 이 동그라미를 클릭할 때마다 현재 위치에서 작업한 수치를 저장하는 마커가 오른쪽 공간에 생기게 됩니다. 네, 모양은 이렇게, 즉 오른쪽 공간은 이렇게 선택된 파일 내에서 효과 하나하나들의 작업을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작업 공간에서 확대 축소는 이쪽 동그라미를 누른 채로 이렇게 줄이면 점점 확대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이런 바들이 되게 여기저기 보이실 텐데, 이게 만약에 단축키를 모르겠다 혹은 잊어먹었다 하시는 분들은 방금 제가 한 것처럼 이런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들을 누른 채로 드래그를 하셔서 확대 축소를 하시고 바 형태를 잡아서 이렇게 끌어다니시면서 일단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축키를 빨리 찾으시면 물론 더 좋겠죠? 자, 그럼 이제 제일 앞부분으로 바를 옮겨서 지금 바가 처음부터 앞에 있었네요. 동그라미를 한번 눌러주고 그 왼쪽에 있는 퍼센트 수치를 0으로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완전한 투명 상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이후 적절하게, 그러니까 한 2초? 한 2초, 여기 2초죠? 한 대략 2초 정도 후로 가서 다시 동그라미를 한번 찝어주고 불투명도 수치를 100으로 설정해주면 이 사이 동안에 불투명도가 0%에서 100%로 자연스럽게 변하게 됩니다. 네, 정말 쉽죠? 이 변하는 타이밍을 옮기고 싶을 때는 우측의 작업 공간에 생겨난 다이아 모양의 마커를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조정하면 됩니다. 뭐 하나만 옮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서서히 나타나는 현상을 페이드 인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서서히 어두워지는 현상은 페이드 아웃이라고 하는데요. 페이드 아웃 설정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조금 뒤쪽으로 가볼까요?
저는 지금 이 바가 있는 위치부터 이 끝부분까지의 구간을 페이드 아웃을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페이드 아웃의 시작점 위치에 이렇게 바를 놓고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마커를 만든 후에 불투명도를 100%, 지금 그대로죠. 100%로 설정을 하고 적절한 시간대에 앞에서 동그라미를 다시 클릭해서 마커를 하나 더 만든 후에 불투명도를 0으로 설정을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그럼 이 방법을 응용해서 자연스럽게 다른 화면으로 이어지게 만들려면 일단 최소한 두 개의 미디어 파일이 있어야겠죠? 이 영상 같은 경우 제가 페이드 아웃을 걸어 놓은 파일인데 이거를 한 단계 위에 올려놓고 이 아래에 파일을 하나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미디어 파일을 이렇게 위아래 놓고 적절한 시간차로 파일의 끝부분과 앞부분을 이렇게 겹쳐서 놓습니다. 그리고 그 겹친 만큼의 구간에 앞 뒤로 마커를 설정해주고, 저는 아까 페이드 아웃 한 마커 구간이네요. 불투명도를 0 그리고 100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즉 지금 제 상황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미디어 파일에 페이드 아웃을 걸어야 점점 사라지면서 아래에 있는 영상이 점점 보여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반대로 할 때는 얘가 올라가 있다 하면 이 아래 트랙은 불투명도를 손대지 않으신 채로 냅두고 이 위에 것만 이 시작점부터 겹쳐진 일정 구간까지 페이드 인을 걸어주시면 되겠죠. 앞에는 0, 어느 시점 뒤에는 100. 자, 다시 내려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화면이 전환되는 현상을 크로스 페이드라고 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설명은 여기까지인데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는데 그냥 멍 하면서 보고 계시거나 뭔가 머리가 복잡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주인씨 채널에 있는 영상편집 6화의 내용을 아직 본인의 것으로 만들지 못한 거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학교나 학원같이 의식의 흐름으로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도 여러분들에게 뭐라 할 사람도 없으니까 천천히 차근차근 보면서 다시 한번 직접 따라해 보아요. 그래야 여러분들만의 멋진 영상을 만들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프리미어 프로로 하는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그리고 크로스 페이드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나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메일 혹은 유튜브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